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읽어드리는 힐링서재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영상을 계속 만들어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혼자이십니까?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계십니까? 그리고 그 상태가 편안하십니까? 아니면 불안하십니까? 창밖에는 어둠이 내려앉고 집 안에는 고요한 정적만이 감도는 시간. 누군가는 이 적막을 견디지 못해 텔레비전을 크게 틀거나 전화기를 만지작거리며 외로움을 달래려 애씁니다. 남들은 지금쯤 삼삼오오 모여서 웃고 떠들 텐데 나만 이렇게 혼자 청승맞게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엄습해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부터 끊임없이 무리에 속하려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학교에서는 친구가 없으면 따돌림을 당할까 봐 두려웠고 사회에서는 인맥이 없으면 도태될까 봐 두려웠습니다. 친구가 많아야 성격이 좋은 것이고 주말마다 약속이 꽉 차 있어야 성공한 인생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키지 않는 술자리에도 억지로 나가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의 비위를 맞추며 나의 귀한 시간과 돈을 써가며 관계를 유지하려 발버둥 쳤습니다. 가면을 쓴 채 웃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은 지금, 여러분의 전화기 속 그 수백 개의 전화번호가 과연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까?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이제는 친구가 필요 없다. 사람 만나는 게 피곤하다. 혼자 지내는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평화롭다라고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감옥처럼 느껴졌던 고독이 나이 들어보니 신이 주신 최고의 축복이자 진정한 자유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인간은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가면을 써야 한다. 오직 혼자 있을 때만이 온전한 나 자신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참으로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남의 시선, 남의 기준, 남의 기분에 맞춰 내 인생의 조연으로 살아왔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만큼은 묵직한 가면을 벗어던지고 오롯이 나 자신이라는 주인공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나이가 들어 친구가 없어도, 아니 오히려 친구가 없을 때 우리가 훨씬 더 행복하고 품격 있게 살 수 있는 5가지 이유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나는 친구가 다 떠나고 혼자 남았다며 쓸쓸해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오늘 이긴 이야기를 통해 그것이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비로소 자유를 얻은 것임을, 그리고 그 고독을 어떻게 즐겨야 하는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유는 더 이상 감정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해방감 때문입니다. 우리가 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즐거움도 있지만 사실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 노동입니다. 젊을 때는 체력이 좋아서 밤새 놀아도 거뜬했지만 나이가 들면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일입니다. 약속 장소까지 나가는 것도 힘들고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도 스트레스입니다. 특히 마음이 맞지 않는 친구 만나기만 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를 만나고 돌아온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머리는 지끈거리며 내가 이 나이 먹고 왜 내 돈 쓰고 내 시간 써가며 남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해야 하나 하는 회의감이 밀려오지 않으십니까? 인간관계는 필연적으로 기대와 실망이라는 시소를 타게 됩니다. 내가 이만큼 베풀었으니 너도 이만큼은 해야지 하는 보상 심리가 생기고 상대가 내 마음을 몰라주면 섭섭해집니다. 모임에 나가면 어떻습니까? 미묘한 신경전이 벌어집니다. 김 여사는 이번에 며느리한테 명품 가방 받았다는데 너는 뭐 받았니? 하는 비교를 당하기도 하고, 너 옷이 그게 뭐냐, 좀 꾸미고 다녀라 하는 오지랖 섞인 지적을 듣기도 합니다. 정치 이야기라도 나오면 얼굴을 붉히며 싸우기 일쑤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감정 노동입니다. 나이 들면 몸의 근육만 빠지는 게 아니라 마음의 근육도 빠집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허허 웃어넘길 수 있었던 말도 이제는 비수가 되어 꽂히고 밤새 잠 못 이루게 하는 가시가 됩니다. 하지만 혼자 지내면 어떤가요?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억지로 웃어줄 필요도 없고 싫은 소리를 참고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밥을 먹다가 흘려도 뭐라 할 사람이 없고 하루 종일 씻지 않고 뒹굴어도 흉볼 사람이 없습니다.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TV를 보고 싶으면 보고, 산책하고 싶으면 나가는 완벽한 자유가 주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선 영혼의 해방입니다. 남에게 맞추느라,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낭비했던 그 엄청난 감정 에너지를 이제는 오직 나를 돌보고 사랑하는 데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빼는 것에서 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뺨으로써 얻는 그 홀가분함, 그것이 바로 고독이 주는 첫 번째 선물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비로소 가면을 벗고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의 딸과 아들로, 누군가의 아내와 남편으로, 누군가의 부모로 살아왔습니다. 나라는 이름 석자보다는 내 역할에 충실하느라 정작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한지, 내가 어떤 꿈을 꾸었는지 잊고 살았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려 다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리에 섞이기 위해 내 취향을 숨기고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갔습니다. 남들이 골프 치면 나도 쳐야 했고, 남들이 등산 가면 나도 따라가야 했습니다. 남들이 맛집이라고 줄을 서면 나도 서야 했습니다. 군중 속에서 나는 사라지고 맙니다. 하지만 혼자가 되면 비로소 나라는 사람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요한 시간에 책을 읽으며 옛 성현들과 대화하고 흙을 만지며 화초를 가꾸고 좋아하는 옛날 노래를 들으며 콧노래를 부르는 시간. 누가 보지 않아도, 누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서 차오르는 기쁨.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지적 수준이 높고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일수록 고독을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내면이 빈곤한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해 끊임없이 사람을 찾아 헤매고 전화를 돌리지만, 내면이 꽉 찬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자신의 뜰을 가꾸는 창조적인 시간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은퇴 후 혼자 지내는 시간을 활용해 평생 꿈꾸던 그림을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글을 쓰는 분들을 보십시오. 그분들의 얼굴에는 외로움의 그늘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호기심과 생기가 넘쳐흐릅니다. 친구가 없어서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친구가 없어서 비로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니체는 자신의 짐을 지고 산으로 올라가는 자만이 자신의 새벽을 맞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남은 인생은 남을 위해 연기하지 마십시오. 고독이라는 무대 위에서 여러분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 가장 나다움을 뽐내며 사십시오. 세 번째 이유는 비교와 질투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처럼 인간의 불행은 대부분 남과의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나이 들어 만나는 동창 모임이나 계모임은 자칫하면 자랑 대잔치가 되기 십상입니다. 만나면 하는 이야기가 뻔합니다. 누구는 자식이 대기업에 취직했다더라. 누구는 며느리가 의사라더라. 누구는 이번에 강남에 아파트를 샀다더라. 누구는 남편이 연금을 300만 원씩 받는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듣고 집에 돌아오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내 처지가 초라해 보이고, 내 자식들이 원망스러워지고, 내 남편이나 아내가 무능해 보입니다. 나는 평생 뼈 빠지게 고생했는데 왜 이 모양인가 하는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멀쩡했던 내 인생이 남의 인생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잘 되었을 때는 어떤가요? 내가 돈 좀 벌었다고 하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친구가 몇이나 될까요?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두고 보자 하며 질투하거나 돈 좀 빌려달라, 밥 좀 사라 하며 부담을 줍니다. 인간의 시기심은 무서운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모이면 비교하게 되고 비교하면 시기심이 생기고 시기심은 마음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이것이 고통의 근원입니다. 하지만 친구를 정리하고 혼자 지내면 비교할 대상이 사라집니다. 비교의 기준이 남이 아니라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 더 건강하면 그것으로 감사하고 오늘 아침 베란다에 핀 꽃 한 송이에 감동할 수 있습니다. 남이 명품 가방을 들든 말든 외제차를 타든 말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 됩니다. 나의 행복의 기준이 남의 시선에서 나의 만족으로 옮겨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존감이자 마음의 평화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내 인생을 온전히 긍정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만하면 잘 살았다, 이만하면 훌륭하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여줄 수 있는 힘은 고독 속에서 자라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훨씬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친구를 만나려면 돈이 듭니다. 밥값, 술값, 차값, 차비, 옷값. 한 번 나갔다 오면 5만 원, 10만 원이 우습게 깨집니다. 게다가 경조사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결혼식, 장례식, 돌잔치. 얼굴만 아는 사이인데 안 가기도 뭐해서 5만 원, 10만 원씩 보내다 보면 한 달에 나가는 품위 유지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때로는 체면치레하느라 안 써도 될 돈을 쓰기도 합니다. 이번엔 내가 낼게 하고 호기를 부리고 나서 집에 와서 카드값 걱정에 한숨 쉬어본 적 없으신가요? 노후의 자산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수입은 줄어들고 병원비 등 지출은 늘어납니다. 그런데 실속 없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느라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낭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친구를 정리하고 혼자가 되면 그 돈이 다 내 것이 됩니다. 남 밥 사줄 돈으로 나를 위해 질 좋은 소고기를 사 드십시오. 남 비위 맞추는 술값 아껴서 내 건강을 위한 보약을 지어 드십시오. 남의 자식 결혼식에 낼 축의금 모아서 평소 가고 싶었던 곳으로 여행을 떠나십시오. 나를 위해 쓰는 돈은 아깝지 않지만 남을 위해 쓰는 돈은 때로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 돈을 나를 위해 쓰는 것, 이것이 노년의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치 않는 모임에 나가서 서너 시간씩 남의 험담이나 듣고 앉아있는 시간은 인생의 낭비입니다. 그 시간에 운동을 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책을 읽으면 머리가 맑아지고, 명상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시간은 금보다 귀합니다. 남은 시간이 그리 길지 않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그 금쪽 같은 시간을 남의 인생에 들러리 서는 데 쓰지 마십시오. 오직 나의 건강, 나의 기쁨, 나의 평온을 위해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남는 장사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고독은 우리를 품격 있는 죽음, 즉 웰다잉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혼자 와서 혼자 갑니다.
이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죽음이라는 마지막 관문 앞에서는 아무리 친한 친구도 사랑하는 가족도 그 많던 재산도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마주하는 것은 나 자신과 신뿐입니다. 평생 사람 속에 파묻혀 시끌벅적하게 살았던 사람은 늙고 병들어 혼자 남겨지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혼자 있는 법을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공포 앞에서 허둥지둥하며 누군가에게 의지하려 하고 자식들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일찍부터 고독과 친해진 사람은 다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삶과 죽음의 의미를 성찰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운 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돌아감으로 받아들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인생의 무상함을 배우고 흐르는 강물을 보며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 고독 속에서 단련된 내면의 힘은 노년의 병마와 죽음의 그림자 앞에서도 의연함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법정 스님은 홀로 있되 생각은 여럿이 있는 것처럼 하고 여럿이 있되 생각은 홀로 있는 것처럼 하라고 하셨습니다. 몸은 혼자여도 마음은 우주와 연결되어 충만한 상태, 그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진정한 고독의 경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고독을 외로움이 아닌 즐거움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혼자 노는 루틴을 만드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 정리를 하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식의 나만의 규칙을 만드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혼자 사는 사람의 정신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기둥입니다. 할 일이 없어서 멍하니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의 약속을 지키며 하루를 채워가는 기쁨을 느끼십시오. 둘째, 자연과 친구가 되십시오. 사람은 배신하지만 자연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베란다에 화분을 키우며 ip사귀가 돋는 것을 관찰해 보십시오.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살아있는 것들과 교감하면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매일 변하는 하늘, 바람, 나무의 표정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은 결코 고립되지 않습니다. 셋째, 배움을 멈추지 마십시오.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든 유튜브로 인문학 강의를 듣든 새로운 요리를 배우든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십시오.
배움의 기쁨은 사람 만나는 기쁨보다 훨씬 깊고 오래갑니다. 어제 몰랐던 것을 오늘 알게 되었을 때의 희열, 그것이 여러분을 늙지 않는 청춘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이 들어 친구 없이 혼자 지내는 것이 왜 더 행복한지 5가지 이유를 통해 아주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감정 노동으로부터의 해방, 진정한 나를 만나는 기쁨, 비교 없는 평온함, 경제적 여유, 그리고 품격 있는 마무리를 위한 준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내가 지금 혼자 있는 게 처량한 게 아니었구나. 나는 왕따가 아니라 자유인이었구나 하는 안도감이 드셨기를 바랍니다. 물론 좋은 친구 한두 명쯤 있다면 그것도 축복입니다. 하지만 없다고 해서 불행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억지로 인연을 만들려 애쓰지 마십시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지만 옷깃을 너무 많이 스치면 옷이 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인연이 다해 떠나가는 사람은 담담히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빈손이 된 그 자리에 자유와 평온을 채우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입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는 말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부디 외로움에 떨지 말고 고독을 즐기는 현명하고 품격 있는 어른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을 가다듬고 내면의 단단함을 기르는 명상과 긍정 확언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을 위한 시간입니다. 지금 앉아 계신 그 자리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보세요. 허리는 펴고 어깨 힘은 툭 떨어뜨리고 두 손은 무릎 위에 가만히 올려둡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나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코끝으로 들어오는 시원한 공기와 입술 사이로 나가는 따뜻한 공기를 느껴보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맑은 에너지가 들어오고 내쉬는 숨에 묵은 외로움과 불안이 빠져나갑니다. 제가 들려드리는 문장을 마음속으로 천천히 따라해 보십시오. 이 말들이 여러분의 고독을 환하게 밝혀줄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는 혼자일 때 가장 온전하고 자유롭습니다. 나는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나답게 살아갑니다. 나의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충만한 휴식입니다. 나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직 어제의 나하고만 비교합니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내면의 뜰을 아름답게 가꿉니다.
나는 억지스러운 인연보다 자연스러운 혼자임을 선택합니다. 나에게는 나를 행복하게 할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나는 남을 위해 쓰던 에너지를 이제 나를 위해 씁니다. 나의 노년은 고요하고 평화롭고 지혜롭습니다. 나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고 둘이어도 번잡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유일한 주인공입니다. 나는 오늘 하루도 나 자신과 가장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나의 침묵은 평화이며 나의 홀로 있음은 자유입니다. 오늘 하루 혼자 밥을 드셨나요? 혼자 산책을 하셨나요? 참 잘하셨습니다. 그 시간들이 쌓여 여러분을 더욱 깊고 향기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두 발로 단단히 선 여러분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혼자라서 좋았던 순간 혹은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도 그렇다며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소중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힐링 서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고독이 언제나 찬란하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